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수영생활입니다. 오늘은 펜업이란 앱을 이용해서 구름 낀 하늘을 그려볼 거예요. 먼저 붓을 이용해서 배경을 하늘색으로 칠해줄게요. 다음으로 흰색을 곳곳이 찍어줄 거예요. 그 흰색 점들이 구름을 표현할 거예요. 이제 그림을 번지게 하는 펜을 이용해서 구름을 더 자연스럽게 만들 거예요. 그렇게 만들면 구름 낀 하늘이 완성됐어요. 이 비디오를 좋아하셨다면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. 안녕!